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오늘이 4월 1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이 형용사를 앞쪽에 써서 어떻게 두 개의 형용사를 연결해서 사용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어를 몇 개 알아볼게요. 安い, 이 형용사 기본형이고 싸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おいしい, 이 형용사 기본형이고 맛있다라는 뜻입니다. 끝에 있는 글자 이는 앞 글자 시의 장음 역할을 한다. 그 다음 단어는 狭い, 이 형용사 기본형이고 좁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단어 複雑다, 나형용사 기본형이고 복잡하다란 뜻입니다. 글자를 보면 사라는 글자에 타금이 붙어서 자가 되었다. 그리고 맨 뒤에 글자 타라는 글자에 타금이 붙어서 다가 되었다. 다음 단어 明るい, 이 형용사 기본형이고 밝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단어 元気다, 나 형용사의 기본형이고 활기차다, 건강하다란 뜻입니다. 글자를 보면 케라는 글자에 타금이 붙어서 개가 되었고 하네루음 뒤에 카행의 글자가 붙었기 때문에 하네루음은 이응 받침처럼 발음이 됩니다. 그리고 타라는 글자에 타금이 붙어서 다가 되었다. 그럼 이 형용사를 앞쪽에 써서 어떻게 두 개의 형용사를 연결해서 사용하느냐. 먼저 기본형 끝에 있는 글자 이를 떼고 꾸떼를 붙인 다음 이 형용사나 나 형용사와 연결해서 사용한다. 싸다란 뜻의 安い와 맛있다란 뜻의 おいしい 이 두 개는 다 이 형용사의 기본형이고 安い를 앞쪽에 쓴다 하면 이를 떼고 꾸떼를 붙인 다음 おいしい를 쓰면 된다.
이 형용사의 특징 중 문형에 붙일 땐 기본형 그대로 쓴다 라는 특징이 있었죠. 그래서 뒤에 오는 おいしい는 그대로 써준다. 그럼 붙여보면 安くておいしいです. 싸고 맛있어요 란 말이 된다. 다른 단어를 연결해 볼게요. 이번엔 좁다란 뜻의 狭い와 복잡하다란 뜻의 複雑다. 狭い는 이 형용사의 기본형이고 複雑다는 나 형용사의 기본형이다. 둘을 붙이려면 狭い의 끝글자 이를 떼고 くて를 붙인 후 複雑를 써준다. 나 형용사의 특징 중 하나가 문형을 붙여줄 때는 끝에 글자 다를 떼고 붙인다고 했었죠. 그래서 複雑다를 쓰는 게 아니라 複雑를 써준다. 그래서 연결해보면 狭くて複雑です. 좁고 복잡해요 라는 말이 된다. 마지막으로 밝다 란 뜻의 明るい와 활기차다, 건강하다란 뜻의 元気だ. 明るい는 이 형용사 기본형이고 元気だ는 나 형용사 기본형이기 때문에 두 단어를 붙이려면 明るい에서 끝에 있는 글자 이를 떼주고 くて를 붙인 후 나 형용사인 元気だ의 끝에 글자 다를 떼고 써준다. 그럼 연결해보면 明るくて元気です. 밝고 활기차요 라는 말이 된다. 그럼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맞다.